모닝 설거지를 해보겠습니다. 딱 맞아. 이거 새거 장갑 꺼낸 거거든요. 오, 딱 맞는다.
먼저 한혜진 씨가 소개해 주시죠.
남자친구가 밖에서 자꾸 남자친구는 이제 고민녀가 플러스 일 상승하였습니다.
무서웠겠죠? 무서웠을 거예요.
오! 적당히 먹으려고 일단 담았는데 여기 있는 거를 아마 더 먹지 않을까. <laughs> 의미가 없어. 그래도 일단 먹을게요. 음. 렌즈를 아! 아니, 오늘 옷을 진짜 몇, 약간 역대 거지같이 하고 나왔는데 <laughs> 이게 뭐야. 어쩌다 보니 이러고 나왔어. 미쳐버리겠다. 에휴. 아니, 멍청이도 아니고 이, 아이고, 이 패딩에다가 그 똑같은 재질의 가방을 들고 나왔다니까요. 이게 계속 이렇게 흘러내리잖아. 아휴, 이제 겨울이라 이 가방도 못 매겠네. 이게 수납이 좋았는데.
오늘 저녁은 아까 점심에 먹었던 김밥, 김밥이랑 방금 김치찌개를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지금도 너무 잘 됐어요. 더 잘 됐어요. 아무리 손으로 살짝 힌트를 준 건가요? 그 말은 요즘 백세 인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어리신 분 쪽이지 않을까.
아니, 제가 갑자기 머리를 묶었는데 갑자기 거울을 보면서 왜 이렇게 비대칭이 심하지? 비대칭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는 봐줄만한데 여기가 좀 되게 이상해져요, 얼굴이. 이게 뭐야, 왜 이러지? 에이? 에이? 이거 봐. 나름, 나름 요즘 유행하는 그 깃털번 있잖아요. 대충 묶었는데 조금 나온 것 같아가지고 여기 저는 그리고 이따가 조금만 더 쉬다가 헬스장 갈 거예요. 운동 헬스장 가려고 나왔어요. 운동할 땐 또 줄이어폰은 못 써요. <laughs> 그래가지고 에어팟 끼고 나왔습니다. 음, 이뻐. 신발 신고.
확신을 못 주고 있는 이 남편을 어떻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다시 뜨거워지고 싶은 우리는
제로.
이거 먹을래?
뭐? 안 먹어. 입 닦았어 방금. 뭐야 그거?
오빠가 갖다 놨잖아.
아 그래?
응.
어? 그 이 시간에 먹으면은 살, 살찌지.
응.
어?
기름 덩어리네.
기름 덩어리지 당연히. 그 도너츠인데.
응.
아 엄마 방금 먹어가지고 뭐 저, 저, 저거 뭐 떨어졌단 말이야.
어디? 어디?
내 방에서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혹시 몰라 흰색이라서.
응.
엄마 다이어트 한다며.
응?
운동 안 하면 그런 거라도 이 시간에 먹으면 안 되지. <laughs> 맛있어?
되게 맛있다, 엄마.
맛있을 것 같아.
응?
맛있을 것 같다고. 아, 엄마 그리고 이거 빼빼로데이였잖아.
응.
우리 학원에 애기 여자애가 자기 이름표 붙여가지고 선생님 준다고 이거 가지고
아유, 이뻐라, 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름표?
이름표 여기다 해가지고.
어머.
되게 귀엽지?
응.
이 남은 거 아까우니까. 응. 저만 그러는 거 아니죠? 그 다음에 흡수시켜주기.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해주고 잘 준비 끝!
어, 안녕하세요. 어, 하는 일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정 빼려고 하는 사람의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요. 이제 남녀가 공개가 됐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아, 원래 아침에 오늘도 사이클 타야 되는데 저희 그 뭐지? 저희 아파트 무슨 수도 공사 그것 때문에 차가운 물 막 뜨거운 물 안 나온다 해서 저 뜨거운 물 아니면 못 씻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오늘은 오전에는 운동을 못 할 것 같아서 쉬고 일단 저녁에 헬스장을 가야겠어요. 그러고 씻어야겠어. 오늘은 머리만 감아야 되겠어요. 항상 인생은 이런 거예요. 렌즈. 자, 들어갑니다.
왜 또? 왜? 한 번에 성공. 불고기. 오늘은 아빠가 태워다 주셔가지고 완전 편하게 왔어요. 네. 퇴근.
집안에 야채 종류가 뭐 이것저것 다 있어.
오늘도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화이팅! 짜자잔. 이거 옛날에 예전에 산 얼굴형이랑 그런 거 이렇게 밴드로 조여주고 얘는 이제 광대 같은 거 이렇게 해주는 비대칭도 잡아주고 그러는 건데 좀 꾸준히 사용해보려고 오랜만에 다시 꺼냈습니다. 얼굴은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보여줄 수... 에로부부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완전 에로부부 러버. 그리고 이제 이거를 보통 한 십오 분 정도, 이십 분? 아 이렇게 삼십 분 이렇게 하기도 하는. 근력 운동만 하고 집에 왔어요. 러닝 너무 지루해가지고 그냥 집에 사이클 타려고, 유산소는 집에서 사이클 타려고 합니다.
오늘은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려고 화장하려고 해요. 지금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 쿠션을 바를 건데 제가 요즘 메이크업 영상을 진짜 많이 찾아보거든요. 찾아보는데 쿠션, 쿠션을 좀 얇게 진짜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하는 것도 되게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쿠션에 한번 퍼프로 꾹 찍고 여기다가 톡톡톡톡톡 양 조절한 다음에 바르는 거. 이게 근데 진짜 실제로 제가 그렇게 해봤는데 완전 달라요. 그래가지고 요즘 그렇게 피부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요 정도 이렇게 조금만 찍은 다음에 여기다가 양 조절을 이렇게 살짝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얼굴에다가 발라주는데 펴발라주면 돼요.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요렇게 진짜 이렇게 얇게 펴발라주는 거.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바른 쪽이고 뭐 여기가 안 바른 쪽인데 완전 자연스럽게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피부 표현하고 요런 이제 여드름 났던 거나 잡티 같은 거는 컨실러로 살짝 해주면은 진짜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 발라줄 건데 코는 진짜 어 조금 피부가 좀 약하기도 하고 그래서 두껍게 바르면 진짜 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여기 양 조절 했잖아요. 여기 있는 거를 살짝 이렇게 닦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코 해주면은 진짜 자연스럽게 돼요. 이렇게 하면 피부 화장 끝! 그리고 다 했으면은, 피부 화장 다 했으면은 여기 남아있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휴지에다 꼭 짜줘요. 음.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컨실러 해줄 건데 컨실러도 이거를 바로 이렇게 갖다 대면 이게 너무 많이 묻어나서 좀 뭉치고 아무튼 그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살짝 덜고 컨실러용 브러쉬로 이렇게 먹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먹여주고 그 다음에 컨실러가 필요한 부분에다가 살짝살짝씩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저는 어 그냥 집에 퍼프 있잖아요. 퍼프로 툭툭툭툭툭 두들려서 마무리해줍니다. 눈화장까지 다 했고 립스틱만 바르면 됩니다.
저의 요즘 데일리 립 조합. 먼저 약간 오버립 해주고, 요, 이거 지금 진짜 계속 계속 등장하는 요 립스틱 웨이크메이크 거. 그래서 안쪽에만 살짝 발라주고. 아, 근데 진짜 립스틱 색깔 진짜 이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이쁜데? 요즘 제가 약간 요즘 제가 빠진 게 머리 그냥 스트레이트 해가지고 저거 뭐야 뭐 머리를 묶어도 예쁘고 오늘 머리를 조금 묶어? 묶, 묶는 게 뭔가 좀 괜찮을 것 같아. 묶어봐야겠다. 이거 나시 세트가 이거 볼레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잡고 드디어 코트를 꺼냈어. 코트 입고 이렇게 이렇게 입었어요. 잉? 잘못 눌렀다. 뿅뿅 뿅뿅. 음, 맛있다. 엄청 달달해. Oh my god. 아, 뱃살 아닌데 뱃살처럼 나. 무엇이 문제냐고. 배고프다. 아직 이게 첫 끼여가지고. 귀여운 동파육.
음.